안녕하세요. 스마트사이카의 김갑동 과장입니다. 오늘은 BMW 220i와 235i 견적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견적 알아보기 전에 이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들 많이들 궁금하실 텐데, 저희 업체는 이 매일 오전에 업데이트 되는 이 전 딜러사의 재고 정보를 이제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빠른 출고 원하시는 분들은 이런 즉시 출고 재고 쪽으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찾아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견적 조건도 매우 중요한데, 이게 만기 때 반납을 하시거나 다른 차로 이제 바꾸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계약 기간을 길게 잡고 잔존 가치를 최대한 높여서 월 납입료만 최대한 저렴하게 설계를 하시면 되고요. 대부분 이렇게 진행을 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기 때 인수를 해서 내 차로 만들겠다 하시는 분들은 계약 기간을 짧게 잡고 잔존 가치를 낮게 조정해서 월 납입료는 비싸더라도 금리를 낮추는 방법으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이게 각각의 장단점이 있으니까 이제 상담을 통해서 본인에게 맞는 상품으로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 반도체 수급 문제로 인해서 이렇게 220i 모델별로 이렇게 가격이 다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P1이 있고 P1-1이 있고 P1-2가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이거에 따라서 신차 가격도 다르지만 모델들에 따라서 할인이 또 다르게 적용이 되니까요. 자세한 거는 상담 문의를 남겨주셔야 정확한 그 할인과 견적을 받아볼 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견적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220i부터 볼 건데요. 60개월에 2만 킬로 선납금 20% 조건으로 제가 견적은 짰고, 요 조건은 원하시는 대로 당연히 변경이 가능하시고, 리스와 렌트 견적이죠. 보통 보면은 수입차는 렌트보다는 리스가 월 납입료가 저렴하기 때문에 대부분 리스로 출고를 하시지만 또 각각의 장단점이 있어서 이런 것도 본인의 성향에 맞게 상담을 통해서 본인의 성향에 맞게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네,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화면으로 봐주시고요. 다음 모델도 보겠습니다. 다음은 235i 모델이죠. 견적서는 항상 이 신차 가격을 먼저 확인하시고 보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 리스와 렌트 견적입니다. 보시면 동일하게 리스가 월 납입료가 훨씬 저렴하죠. 그래서 수입차는 대부분 리스로 진행을 하신다고 보시면 되고, 근데 이제 렌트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본인 명의가 또 아니고 대출 상품으로 안 잡힌다, 뭐 이런 장점도 있긴 하죠. 근데 뭐 이제 하호 번호판을 써야 된다 이런 또 단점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런 건 이제 상담을 통해서 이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네, 견적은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고요. 상담 문의는 차종과 연락처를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가 있거든요. 이 링크를 클릭하셔서 남겨주시거나 문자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스마트아이카의 김갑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